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NP특허법률사무소 대표변리사 도태현입니다. 저번 글에 이어서 연구소 및 전담부서 설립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소 제도는 신고 제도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회사의 연구소를 먼저 만들고 연구소를 만들었음을 입증하는 자료를 신고함으로써 연구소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연구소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회사의 독립된 공간 또는 파티션으로 구분된 공간에 책상, 컴퓨터, 사무기기 등을 세팅하고 연구소 또는 전담부서 현판을 부착하면 끝납니다. 무척 간단하죠. 설립 요건의 경우 앞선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업종 조건, 인적 조건 및 물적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보통 설립함을 입증하는 서류를 준비하셔서 온라인상으로 제출하시면은 법정 기한이 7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면은 7일 이내에 연구소를 설립했음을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준비한 서류는 신고관리 시스템 rnd.or.kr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이를 준비하셔서 온라인상으로 신청을 하시면은 접수가 되고 검토를 거쳐서 인증서가 발급되기까지 7일 안에 모두 이루어집니다. 물론 이것은 준비하신 서류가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산출한 시간이고요. 만약에 보완사항이 있는 경우에 이 보완사항을 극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7일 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완사항이 나와도 바로바로 대처만 하시면은 금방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사는 전혀 없고요. 모두 온라인상으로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연구소나 전담부서는 사후관리가 좀 어려울 뿐이지 설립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서류를 어떻게 작성하여 제출하는지겠죠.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 이미지를 보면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이는 관리 시스템에 가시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엄청나게 많아 보이지만 사실 대부분은 쉽게 발급받을 수 있는 서류가 대부분이고 실제로 작성해야 하는 서류는 많지 않습니다. 쉽게 발급받을 수 있는 서류부터 먼저 정리하고 작성해야 하는 서류를 그 뒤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파란색 박스 안에 보시면은 중견기업 확인서, 연구원 창업 중소기업 확인 서류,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중소기업들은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벤처 확인을 받은 기업이라면 벤처기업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처음 신청하는 기업이 연구원 수가 10인 이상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 이와 관련된 서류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신경 쓰실 거는 사실상 벤처기업인 경우밖에 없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소기업 입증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급하는 중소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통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 mss.go.kr에 가시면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는 기업이 서비스 분야인 경우 추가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있는데요. 앞선 영상에서 과학기술 분야, 서비스 분야 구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서비스 분야이면은 서비스 분야 업종 매출이 과반 이상인 주업종임을 입증하는 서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법인인 경우에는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를 준비하라고 써있고, 개인인 경우엔 일반 과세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준비해서 제출하라고 써있습니다. 둘 다 세무사, 회계사 명판 날인을 해서 제출하셔야 되고요. 서류를 열어보시면은 별 내용은 없고 이제 서비스 분야 업종 매출이 과반 이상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랑 중소기업 조건에 해당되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이 있어요. 중소기업에 해당되는지를 보여주는 조건은 이제 매출액 조건이랑 총 기업 가치 조건이 있는데, 이거는 업종마다 조금씩 상이하니까 찾아보셔서 맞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은 중소기업을 넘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준비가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다음은 이제 인적 요건, 물적 요건에 대한 서류인데요. 연구소 전담부서에 소속된 직원이 인적 요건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점은 앞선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고, 따라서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졸업증명서, 학위증명서, 자격증 또는 경력증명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또 물적 요건에서 가건물이나 무허가 건물 이런 건 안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걸 입증하기 위해서 건축물 대장 사본 또는 임대차 계약서, 사용허가서 이런 거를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발급받는 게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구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게 하나가 경력증명서예요. 만약에 4년제 직원이 4년제를 졸업하지 않았으면은 이제 경력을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경력이 연구개발 경력을 입증을 하셔야 돼요. 실제로 이 직원이 전에 근무를 하면서 연구개발을 했다라는 내용의 경력증명서를 증빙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직원이 우리 회사에서 그 기간만큼의 근무를 했다. 그러면 사실 경력증명서를 직접 뽑으시면 되니까 이건 간단한데, 만약에 다른 회사에서 근무하고 우리 회사로 이직했다 라고 하면은 전에 다니던 회사에 요청해서 내가 이런 연구개발 활동을 했다라는 내용으로 경력증명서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까다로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나 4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 이런 거는 충분히 쉽게 구비하실 수 있는 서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하셨으면 발급받아 제출하는 서류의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작성해야 하는 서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이제 연구소면은 기업부설 연구소 신청서, 전담부서면 연구개발 전담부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예시로 작성한 바와 같이 기본적인 기업 정보를 먼저 입력하시면 됩니다. 조금 고민하실 수도 있는 게 요 3번에 업종 옆에 가로로 쳐진 부분이 있는데 저거는 이제 산업분류 코드예요. 그래서 요거는 확인하실 수 있는 홈페이지를 병기해 놓을 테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우리 업종에 매칭되는 코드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표자 정보 입력하고 주소, 전화번호, 팩스번호 순차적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출액, 그리고 종업원의 수, 그리고 언제 개업했는지 이런 거 따라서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기업 유형을 적으셔야 되는데 이제 벤처 확인을 받으셨으면은 벤처기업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벤처를 언제 받았는지 똑같이 병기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일반적인 중소기업이라면은 중소기업 확인서에 써있는 중기업, 소기업 여부에 따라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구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우리 연구소 명이랑 설립 연월을 적으시면 되는데요. 연구소명은 그냥 기업부설 연구소 아니면은 연구개발 전담부서 이렇게 명칭을 하시면 됩니다. 딱히 어려울 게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연구소를 신청한다 하시면은 연구기관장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만약에 전담부서인 경우에는 연구기관장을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연구기관장에 직원을 입력하신다면은 만약에 그 지정하는 직원이 인적 요건을 만족한다면은 전임으로 체크를 하셔도 되겠지만, 만약에 대표자를 입력한다면은 인적 요건을 만족한다 하더라도 겸임으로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연구소 전담부서라는 게 연구를 전담으로 하는 부서기 때문에 대표자를 전임으로 체크하면은 요거는 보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연구소 주소, 전화번호, 팩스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 기업 내에 연구소 설립하셨으면은 기업 주소랑 똑같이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업종과 맞는 분야, 연구 분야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변리사업이기 때문에 서비스 분야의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연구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 뭐 실제로 연구하고 계신 게 있으면은 그 내용을 적으시면 되고, 연구하는 내용이 실질적으로 없는데 이런 제도를 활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거래하는 변리사나 컨설턴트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서 주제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인력을 적으시면 되는데, 이때 연구원이 연구 전담요원, 연구보조원, 연구관리직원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우리가 앞서서 계속 말했던 인적 요건을 충족시키는 직원은 연구 전담 요원만을 말합니다. 연구보조원, 연구관리 직원은 인적 요건을 충족시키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다만 연구보조원을 넣는 경우 이제 연구 전담 요원의 인건비뿐만 아니라 보조원의 인건비까지 25%만큼 세액공제액으로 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관리 직원의 경우는 인건비가 세액공제액으로 산정되지 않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전담요원이랑 보조원만 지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연구소 기자재 종류를 몇 종인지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연구 공간의 타입에 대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건물 전체의 경우는 연구소를 기업 주소와 분리해서 만드신 경우를 말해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는 딱히 설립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뭐 공유 오피스를 얻어서 따로 설정을 했다 라든지, 아니면은 본사랑 뭐 다른 주소에 연구소를 설립했다, 이런 경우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업 주소, 뭐 본사 내에 뭐 독립공간 방에다가 마련을 하셨으면은 독립공간 체크하시면 되고, 방이 없어서 파티션으로 구분해서 만들었다 하면은 분리구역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파티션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시에서는 분리구역에 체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해당되는 면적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연구소의 면적을 말하는 겁니다.
소유나 임대 여부에 따라서 체크를 하시고 그에 해당하는 면적을 쓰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하는 연도를 쓰시고 이에 대한 인건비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신청서는 해결이 됐죠. 다음은 연구개발 인력 현황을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연구소 전담부서에 소속시킬 직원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연구 전담요원은 인적요건을 만족시켜야 하고요. 보조원과 관리직원은 인적요건을 만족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인적요건을 만족시키는 종업원이 한 명인 경우라도 이렇게 보조원이나 관리직원을 추가로 넣어 전담부서에 속한 인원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연구 전담요원이 한 명이라면은 당연히 전담부서를 설립해야 되기 때문에 전담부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연구보조원의 임금은 세액공제 대상입니다. 연구전담요원이랑 연구보조원 모두 인건비를 세액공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다만 관리직원의 경우 임금을 세액공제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관리직원을 지정하는 경우는 많지 않겠죠. 보통은 이렇게 세액공제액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전담인원 외에 추가적으로 보조원을 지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적요건을 만족시키는 자연계 대졸자 직원이 한 명밖에 없더라도 이렇게 보조원, 직원 수가 충분하다면은 연구 보조원을 추가로 배정해서 전체 임금을, 배정되는 임금을 늘려서 세액공제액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이렇게 연구소, 전담부서 이외에 다른 업무를 수행할 직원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5명 규모의 회사인데 대표자 1명에 나머지 4명을 연구원 혹은 연구보조원으로 넣으면 이렇게 보완 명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통과되더라도 추후에 사후관리 과정에서 실사가 나왔을 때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이렇게 연구소 외에 다른 부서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구성을 짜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구기관장의 경우는 연구소를 신청하는 경우에만 기재를 하시고요. 그리고 전담부서인 경우에는 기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신규 편입 여부는 최초 신고 후 나중에 이제 연구원이나 보조원을 추가하는 경우에만 체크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최초 신고하는 단계에서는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병적사항 이런 거는 병역필, 면제, 특례, 특례필, 해당 사항 없음, 여성분인 경우는 해당 사항 없음으로 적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연구개발 인력 현황은 됐고, 연구기자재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구기자재 현황의 경우 연구소에 비치한 물품들을 적으시면 되는데요. 설립 가이드를 보시면은 사무용 기기는 연구기자재에 포함되지 않는다 꼭 안내가 되어 있었는데 그냥 편하게 모니터, 노트북 이런 거를 편하게 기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기자재 현황은 해결이 됐고요. 다음은 연구개발활동 개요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마 직접 신고를 하시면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실 거예요. 주요 업무는 개발 과정을 분할해서 쓰시면 되고, 전문 분야는 속한 분야에서 개발할 부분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구 과제명과 연구 내용은 너무 포괄적이지 않게 조금 구체적으로 개발할 내용을 쓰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쓴 내용을 보면은 예시로 쓴 겁니다. 그래서 3번부터 먼저 보시면은 연구 과제명, 핵심 특허 추천 서비스를 개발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연구 내용은 조금 구체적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기업의 이런 업종, 제품, 서비스 이런 정보를 분석해서 기업이 검토해야 할 핵심적인 특허를 내가 뽑아서 추천해주겠다. 그리고 이런 서비스를 개발하겠다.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개발비를 쓰고, 주요 업무는 이런 개발 과정에 있어서 수행해야 되는 내용을 조금 분할해서 나눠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임의로 이제 당연히 기업 정보에 대한 빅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할지 이런 걸 수행하겠다라고 썼고, 그리고 특허와 기업 정보 사이의 연관성을 분석하는데 사용할 알고리즘을 연구를 하겠다. 그리고 이제 다 정해졌으면 나가서 특허와 기업 정보 사이의 연관성을 분석하겠다. 이런 내용을 이제 분할해서 쓴 겁니다. 그래서 전문 분야의 경우도 제 업종이랑 이 업종에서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추가로 개발하겠다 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이것도 맞춰 쓰시면 되고, 그러면은 개발활동 개요서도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조직도 그리고 도면, 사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조직도부터 살펴보면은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 조직도 만들고 연구소 조직도 이렇게 따로따로 만드셔도 되고, 그냥 한 장에다가 다 보이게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정해진 서식은 없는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연구소나 전담부서는 기업 내 연구 개발만을 전담하는 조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 기업이 이렇게 연구개발에 매진을 하니까 이렇게 혜택을 주는 제도인데, 따라서 이렇게 연구개발하는 조직 외에도 다른 활동을 하는 조직도 있어야 돼요. 영업, 생산, 관리 이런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작성하실 때 요 점을 분명히 생각하셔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네, 전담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부서들이 다 보이게 그 중에 연구전담부서가 있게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구개발 이외 활동을 하는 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다음은 도면인데요. 만약에 우리 회사가 면적이 되게 커가지고 뭐 한 장에 표현하기 힘들면은 이렇게 두 장으로 표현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전체 도면에서 연구소가 이렇게 빨간색 쳐진 공간인데 이 빨간색 쳐진 공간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를 적으시면 되고 그리시면 되고, 그리고 한 장에 그리기 충분하다 하면은 방금 이미지처럼 한 장에 그리셔도 됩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은 면적을 반드시 표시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예시된 사진을 보면은 제 위의 예시부터 보면은 면적에 대해서 6.5m 곱하기 4.2m 해서 총 27.3제곱미터다 이렇게 명시를 했죠. 그리고 밑에 예시를 봐도 3m 곱하기 3.5 해서 10.5제곱미터다 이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이건 제출 가이드에 명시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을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사진 종류는 두 개예요. 현판 사진이랑 내부 사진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6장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현판 사진부터 보면은 만약에 우리 연구소가 독립된 공간, 방이다 이러면은 문 닫힌 사진이랑 문 열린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현판이 당연히 보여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파티션이다. 그럼 멀리서 하나, 조금 가까이 하나 이렇게 현판이 보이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 사진의 경우는 이렇게 4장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각 모서리에서 안쪽 방향이 보이게 이렇게 4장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예시로 보여드리면은 여기 출입문 쪽에 2개, 문 열린 거, 닫힌 거 찍으시면 되고, 모서리 네 방향에서 안쪽이 각각 보이게 이렇게 4장을 찍어서 총 6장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연구소 전담부서 설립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게 무척 많지만 막상 지금 같이 살펴본 것처럼 딱히 준비하기 어려운 서류는 없어요. 개인적으로 자체적으로 준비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렇게 직원을 시키면은 열정적으로 알아봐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보통 대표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표님이 이렇게 시간을 쏟을 여유가 없으면은 조금 비용을 지불하고 도움을 받아서 설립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장 중요한 사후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DNP 특허법률사무소 도태현 변리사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